자, 이런 거라도, 예! 앞에 나온 거 너네 좀 무리한 거 아니냐? 우리도 나름 좀 파워 세다! 그냥 멈출 수 쉽게 막 카시오페아가 압박을 넣거나 편하게 성장할 수 있는 구조가 개인적으로 쉽게 나올 것 같진 않긴 하거든요. 상대팀의 블리츠크랭크라든가 판테온이라든가 혹은 육 렙 찍은 말파이트가 카시오페아에 그냥 궁극기를 꽂아버리면 카시오페아가 대응도 못하고 한 방에 터질 수 있어요. 물론 후반에 점점 포텐셜이 올라가는 거는 어쨌든 자야 카시오페아가 있으니까 그 성장력, 캐리력, 그리고 그 value의 어떤 파괴력을 믿고서 그런 픽을 뽑고서 그 픽에 맞춰서 오른과 쓰레쉬, 람머스 같은 픽이 나왔다고 봐야 되는데, 네, 이런 거 쓰레쉬가 한 대씩 건드리는 것도 나름 좀 커서 이제 선이랩 주도권 싸움인데, 어, 어, 예, 어, 이제 양쪽 다 그랩이 들어갔는데 이게, 아, 이게 약간, 예, 아, 이거 글쎄요, 예, 이거 쓰레쉬 점멸만 빠진 거라, 아, 예. 결국에 bottom 쪽을 계속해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 어, 어, 자야가 끌렸어요! 이러면, 이러면, 이거, 이거 좀 치명적인데요? 이거 너무 치명적인데요! 와, 월리의 심리전. 깔끔하게 들어갔죠? 스트라이크로. 자야가 한번 죽은 거, 아직까지는 코인이 남아있긴 한데, 어, 이거 쉬바나가 지금 굉장히, 이거 그리고, 와, 점퍼! 또 이걸 또 쉬바나한테 킬을 줬죠. 이거, 예. 어쨌든 씨에스를 편안하게 그래도 나름 좀 치고 있고, 상황이 불편한 것 치고는 그래도 전파전에서는 진짜 아무리, 어이, 진짜, 어이, 그랩이, 그래서 람머스가 뒤도착하긴 했는데 글쎄요, 이게, 어, 일단 쉬바나도 뒤쪽, 그리고 판테온, 판테온, 저, 아니 판테온이 갑자기 대, 거대 유성으로 그냥, 예. 아니 깜짝 등장. 어, 근데 이거 이거, 예, 어, 어, 속박, 어, 이거 블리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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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츠. 아, 이게 서포 교환이긴 한데, 아, 이게 글쎄요, 예. 아, 예. 어쨌든 자야입에 어쨌든 킬을 먹인 건 좋은 현상이긴 한데, bottom 쪽도 결국에는 계속해서 압박되는 구도가! 아니 방금 그랩이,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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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서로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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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 막 무섭게 들겨가지고 막 서로 끌었다 말았다, 예. 바닥 쓸었다가, 예, 포탑 안에 들어왔다가, 예, 궁극기 쓰고 막, 어, 서로가 서로를 끌었어요. 근데, 근데 여쪽은, 어, 그래도, 와, 그래도, 와, 거미집 진짜 뚝심으로 어떻게든, 와, 이거 죽었으면, 예, 느낌 아예 달랐을 것 같은데, 그나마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할 말은 많긴 한데, 여기서 문, 여기서 레드팀이 과연 어떻게 굴릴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 와, 람머스는 에이디에 강하잖아요. 에이피는 쉬바나는 에이피예요. 루피아스 스틸에 람머스 킬까지. 와, 이거는 진짜. 어, 아, 여기 또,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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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머스 또 죽어요. 예. 아니, 감히 람머스를 해? 하고 그냥 바로 쉬바나를 꺼내 들었죠. 아, 이거, 하... 이제는, 아, 이런 거, 예, 석화영지 제대로 들어갔고요. 그래픽 연기되면서. 이러면, 아, 이러면, 예. 와, 이거는 또 아가람지 검색이 또, 전판에 이 둘이 크랙 역할을 했었잖아요. 똑같이 이번 판도 보여주려는 것 같죠? 어, 근데 여기서 쉬바나가, 쉬바나가! 아, 이거, 이거, 또 금방 쫓아오는데요, 이거. 카이트 어떻게, 아, 진짜 또 루피아스, 진짜. 아, 어떻게든 이 라인 풀어줘야 되는데, 아, 이게 라인이 풀릴, 풀릴 김이 남으면 이거 그것 들어가자니. 난 쉬바나랑 성장 멀어지고, 발만 동동 굴러요, 아르마딜로가. 쉬바나도 약간, 예, 갱올 거 대비, 어, 예. 어, 저항의 비상? 저항의 비상? 아, 근데 이거 약간, 약간 포커스 갈렸거든요? 약간 포커스 그래도, 아, 이거 자야가, 자야가, 자야가 그냥, 아, 그리고 말파이트까지 와서, 와. 이제는 다리 힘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사이드에서 힘이 많이 풀려서, 그리고, 아, 이게 어디서부터 꼬인 건지 참, 예. 어쩌다 게임이 이렇게 됐지라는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레벨은 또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씨에스도 거의 두 배 정도 격차가 났는데, 이러면 이런 거라도? 이런 거라도? 이런 거라도. 예, 이런 거라도, 어휴, 아, 이거 그래픽, 아, 이거 블리츠 그랩도 해. 아, 이거 연계돼요! 연계돼요! 예, 아, 이거, 이거 죽으면 안 된다, 이거! 죽으면 안 돼, 이거, 이거! 아, 오, 예. 오, 그리고 한 번 더 그래? 아, 근데 이게 더 이상 대리 되나요? 아, 예. 아, 이거, 그리고 또 말파이트가 중간에 내려와서 자꾸, 예. 아, 이거 진짜, 진짜 절호의 기회였는데, 이게 또 그랩도 빗나가고, 정글 쪽 격차가 진짜 좀 너무 말이 안 되게 심해서, 어, 그리고, 예, 아니, 지금, 안마 안 돼, 그, 아마, 안마 한 번에 그냥 우물 갔다 올 뻔했죠? 약간 날개 달고 우물에 갔다 올 뻔했습니다. 예, 아니, 제가 마사지사에 이제 고객 만나주고 별 다섯 개 달릴 정도로 해. 주문하지도 않았는데, 만족도가 별 다섯 개 달리는 남마가 들어서. 아, 그리고 또, 또, 또. 자야가 집을 못 갔어. 또 이거 또 상황이 일어날까봐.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면 또, 이쪽에서 또 람머스네! 고립돼요! 아! 탈출 완대. 아, 예. 그나마. 아, 진짜 어떻게든 살아남았는데 이게 결국에는 손해잖아요. 하...
어, 그리고 미드 쪽까지. 아, 글쎄요. 글쎄요. 게임이 많이 갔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예, 아, 그리고 이런 것도 사 렙 차예요. 레벨이 사 렙 차예요. 오른보다 레벨이 더 높고, 예. 그나마, 그나마 이런 거라도 제압골 먹자. 제압골 먹자. 예. 그래서 카시오페아가 제압골 먹었어요. 그리고 판테온 낙하, 낙하. 어, 예. 근데 이러면 쓰레쉬가 고립인데 그래도 석화 형식으로 어떻게든 전멸 석화 형식으로 받아치면서 씨씨 연계, 씨씨 연계, 씨씨 연계, 씨씨 연계. 아, 일단 쓰레쉬가 죽긴 저거 그래도, 그래도 카시오페아가, 카시오페아가 마무리하면, 예. 그래도 이런 거, 이런 거 하나하나 보여줘야죠. 예, 이속, 이속 천천히 버프를 따라가면서 더블 킬.
더블 킬.
이런 거라도 따라가야 돼요. bottom 쪽에 이미 선회가 누, 누적되기 때문에 진짜 이런 거라도 만들어내야 됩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아, 근데 람머스가 지금 너무 성장이 안 됐어요. 람머스가 지금 일 코도 안 나고 콩벌레가 지금 어디 못 돌아다녀요. 열심히 굴러보긴 하는데 본인이 약간 교통사고를 내야 되는데 본인이 교통사고 당하는 입장에 놓이고, 그리고 아, 진짜 이제 온 세상이 용이, 용이 그냥 날뛰고 있죠. 지금 피도 안 달고 해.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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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 지금 피가, 피가 안 달아, 피가! 쉬바나 피가! 피가 안 달아, 피가. 어, 이런 거. 아니, 저게 지금 드래곤이 맞나요? 그냥 신이 그냥 협곡에 내려앉아서 아우솔의 형상변화인가요? 이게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다리가 무릎에, 무릎이 그냥 바닥에 끌려 앉았거든요. 바닥에, 바닥에 눕혀서 이런 거라도 끊자.
빨강 팀이 드래곤을
이런 거라도 끊자. 이런 거라도. 자, 이런 거라도. 왜? 앞에 나온 거 너네 좀 무리한 거 아니냐? 우리는 나름 좀 파워 세다. 그냥 멈출 쏘더니 대박! 와, 진짜 밍! 근데 뭐, 근데 뭐라고 얘기를 했죠.
빨강 팀
말파이트 궁이 진짜, 와, 진짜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안 되는 게 진짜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진짜 절호의 찬스였는데 상대가 좀 무리 많이 했는데, 아, 이 정글, 이게 그냥 협곡 자체가 쉬바나의 놀이거리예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예, 어, 카시가, 카시가 반피 상태에서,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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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일단 그래면 빗나간데, 그래면 빗나간데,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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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아, 루시안이 또 앞대시 점멸로 그냥 들어오면서 그냥, 아, 이대로, 이대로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
아, 루피아스가 그냥 온맵, 온 세상이 돌아다니죠. 온 맵에 그냥 저 드래곤이 날뛰고 있어. 자야는, 아, 람머스가 너무 높아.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런 거라도, 이런 거라도, 그나마 자꾸 먹었는데 그냥 말파이트만, 에, 어우, 말파이트, 질 말파이트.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대로 넥서스가 깨지면서 제제. 아, 양팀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곱 시 시간 또 앞당겨서 하는 내전인데 관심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